버려진 처녀에게 산신령이 내린 천년 직감. 옛 조선 산속에 홀로 버려진 한 처녀가 있었습니다. 먹을 것도 갈 곳도 없어 매일을 울며 버텼지요. 그러던 어느 날 깊은 산 안쪽에서 이상한 기운이 느껴졌습니다. 바람이 멈추고 새소리까지 사라진 순간 정체 모를 백발의 존재가 그녀 앞에 나타났습니다. 너의 억울함을 알고 있다. 사람에게 버림받았으나 하늘은 너를 버리지 않았다. 그 존재는 바로 산신령이었습니다. 산신령은 그녀의 이마에 손을 올리며 말했습니다. 오늘부터 너는 사람의 진심을 꿰뚫는 천년 직감을 갖게 될 것이다. 거짓을 말하는 자, 속마음을 숨기는 자. 그 누구도 너를 속일 수 없다. 그날 이후 처녀는 사람들의 마음을 정확히 읽어냈습니다. 탐욕을 품은 자는 검은 연기로, 선한 마음의 사람은 밝은 빛으로 보였지요. 소문은 금세 퍼졌고 사람들은 그녀를 두려워하며 동시에 의지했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그녀를 버렸던 사람들이 다시 찾아왔습니다. 처녀는 조용히 미소 지었습니다. 내가 본 것은 너희의 진짜 마음이다. 과연 그녀는 어떤 선택을 했을까요? 다음 이야기에서 밝혀집니다. 구독하고 기다려주세요.